<laughs> 아, 이제 20점 오른다. 아유, 씨. 어? 나라야! 구해주러 왔구나, 나라야. 좋다. 근데 나라야, 나 레디언트만 찍고 간다? 딱 세 판만 이기면 되거든? 근데 누가 지금이래 또라? 아니, 그건 뭔 개소리니? 나라야? 안 올 거야? 아, 할 거지? 오케이. 아, 왜 무섭게 왜 그래? 어디 갔지? 우리 텍처. <laughs> 235등이네? 어, 근데 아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아, 미안, 미안. 아, 믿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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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지. 야, 근데 나 오늘 바인드만 한 4판째 하는 것 같은데? 좀 질리네. 바이퍼 재밌냐고요? 지금 제가 재밌어서 게임을 하는 걸로 보이시나요? 레디언트의 진심이기 때문에 게임을 하는 겁니다.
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.
여보세요?
예.
나라야, 너 레이즈 할 거야? 세트, 세트.
너 레이즈 못 믿냐?
<laughs> 아니, 미치.
아니 이러면 우리가 어렵게 갈 수밖에 없어 또라.
아니, 근데, 아니, 세트가 좀 더 텍처하면 세트고,
너 왜 말 더듬어?
세트 하면 텍처니까.
아니 내가 보여줄게.
게임을 찾았습니다.
그거 고정관념이야.
땀에 걸려라, 그냥.
허이 8 일단 올려놔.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 나. Alright, it's so wonder. 난 팬들이 고장 안에 또 들어.
어, 쟤 레이즈 안 돼, 쟤 레이즈 안 돼.
내 인생은 언제나 삐딱던. 야 근데 왜 다 한국인 핑이냐?
그니까.
Enemy Brimstone only 저지.
어?
근데 님들 다 한국인.
자몽규가?
큐비.
소염 피터팬.
오른쪽. 대가리 한 대, 대가리 한 대!
야야, 야!
대가리 한 대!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아, 그냥 고스트 들걸, 그냥, 씨.
아, 킬 먹어라.
오, 야, 무서웠다, 이거.
Nice.
나라야, 너 오늘 스케줄 어떻게 됐었어?
뭐라고?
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됐었니?
스케줄이 어떻게 돼?
어, 낮에 뭐 했어? 스크림하고 지금 바로 온 거야? 술은 안 먹었잖아, 그지?
술 안 먹었지.
오케이.
한잔 할까?
<laughs>
세이지 뭐, 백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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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지 백살. 이거 살릴 수 있어. 제가 핑 찍어줄게. 아 씨발 야 나왔다.
나온도 있다.
핑 찍어줄게.
Nice push다. Nice back, nice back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올라
설치. 적 처치. 브림 가까이 했었어?
봤다. 둘 다 CT다 야. 이제 율.
와!
와 씨.
어, 이걸 여기 보려고 하네?
근데 세이지는 그 살릴
Behind wall.
오케이.
어, 저지.
아 씨발 저지. One 저지 one backside. 그래 그래 죽여 그냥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야, 짜증나 뒤지게. 뭐야?
뭐야, 얘 또 뭐야?
One TP.
1TP.
뭐해? 첫 조심.
재장전.
어, run, run, run! 죽는 거 아니야?
막지마.
죽었다.
아, 나 진짜.
어, heaven 사 heaven.
램프.
I am molly, I am molly.
예, 디아나, 디아나, 디아나.
어!
아, sorry.
So Sage.
One CT one short.
CT Sage.
오케이.
제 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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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지.
CT 저거 무시해도 돼. 10세 그냥. 지금 아무것도 못해. 어, 근데 이제 heaven은 모르.
Heaven만 조심해, heaven. 아, CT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하, 뭘 할 수 있지?
Last CT CT CT.
뭘 할 수 있지?
<laughs>
<laughs> 아니, 세이브를 하네?
아니 세이브 한다고?
저지들.
저지 세이브라고?
Wow.
야, 제가 걘가 그 저지용 계정 막 하는데?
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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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와. 야, 나라야.
어?
제가 걘 거 같아. 그 일본어로 그 저지만 쓰는 계정이라고 있거든? 개인 듯?
적의 시야를 차단하며
오케이, 오케이. 준비, 준비.
heaven이랑
보냈고.
W.
아, one more ramp, what the fuck?
아니야.
아니, 램프 두 명이다, 나라야.
아니, 램프를 왜 가냐고!
램프 안 갔어! Carry해 주던가, 그러면 니가. 저 저지다! 아!
Behind Josh. Nice try.
까비. 아쉽다.
어, 아, 나 오퍼레이터 들고 싶다. 오퍼레이터 들어야지.
우리 콘데?
<laughs>
Kill him.
이제 안 가도 돼 이거 램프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난다.
Heaven last heaven.
나라 heaven에 있어. 너라 이제 저
너 뭐해? 너 이기기 싫어?
<laughs>
던져줄까?
공수 교대.
대답.
이기고 싶어.
그래. 그러면 임마 열심히 해야지.
니 근데 방금 뭐 했는데 니?
나 스카이 잡았는데?
나 설했는데?
내가 뒤 확실하게 봐줬는데?
나 설했는데?
어쩌라고? 설한 거랑 kill한 거랑 같아?
나 연막인데?
근데 뭐 마리를 해봐. 뭐 마리를 해?
샤워 smoke.
오케이.
이쪽이야. 안전장치 해제.
아, 설 내가 안 했어요? 아, 몰라. 나 먹고 싶다.
샤워.
One be wrong. B default.
먹어 먹어 먹어. 봐줄게.
트레이셔 사이퍼랑 레이나.
에, 디폴트다.
아, 뿅.
어, 왔는데?
세이지 때려.
다 따로, 다 따로, 다 따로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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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뭐야?
<laughs>
여기다.
뭐야 뭐야?
셔틀 사이퍼 레이나.
봐준다며 뭐해 너?
야, 샷연막 해줘. 샷연막 해줘.
어, 연막 어. 아니, 봐준다면서 이거.
<laughs>
에이지 A 요시.
야, 레이나 있는데 여기?
그대로 사이퍼 스카이 그대로.
뭐 어떡하고 싶은데 그래서.
샤워 레이나야.
죽일까?
세이지 시리프.
그래, 가자.
둘 붙었다. 갱뱅이. 해볼게요.
시야 완료.
뭐야, 여기 아닌데? 얘 아니었는데? 야, Sheriff 먹었다.
매봐 매봐 매봐.
나라 나.
아, 레이너. 아, 스카이 마이너스 50. 2 2 2 2 2 2 2 2.
아 로 스카이 사이퍼로 사이퍼로. 그리로
스카이도 마이너스 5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그리로.
Nice.
Nice.
야, 이 Sheriff here. 오케이. 나 이제 인생 피는 건가? 나랑 오니까 좀 쉽게 이기네.
야, 임마.
<laughs>
벽 줄게.
점투지.
아니 씨발, 아 뭐야, 올라왔어.
스파이크가
아.
어?
설치되었습니다.
연막을 이따구로 한번 쳐볼까?
연막탄.
뭐 아무것도 안 보이.
아니 너 뭐해?
너
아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 이 새끼 진짜 쓸 줄 모르네.
One shot. One lamp, one shot.
먼저 그럼 뒤지지 말던가 그럼 뒤.
와 씨발.
Hey, Brim. Brim Cypher.
Planting.
안 할 것 같은데?
아니 왜 몰리를 안 까냐 너?
아니 뭐야?
널봐.
씨발. 아 씨발.
아!
스파이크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Triple triple tripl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트리플? 어 씨발. 어?
아니 바보야. 내 계획을 알려줄까? 상대가 내가 궁 있는 거 알겠지? 그지?
매치 포인트.
그러면 당연히 한번 처음엔 페이크지 무조건.
장비가 필요하다.
맞아 아니야?
아니 얘 바보냐? 뭔 소리라는 거냐? 몰리 말하는 거야. 너 몰리가 뭔지 모르냐 혹시?
그러니까 Q 말하는 거 아니야. 궁 먼저 끊고 그 다음에 Q 쓸라 했지.
그래. 궁을 왜 먼저 쓰냐고 바보 멍청아.
궁을 어떻게 언제 쓸지 모르는데 멀리 깔면은 쟤네가 돌릴 수도 있지. 그럼 네가 궁으로 B를 그 설도 끌을 수 있지.
닥쳐 그냥.
수비팀 승리.
맞는지 한번 보자.
아니 어떻게 샷건만 써?
맞을 것 같은데? 아닌데? 그냥 정상적인 사람인데? 구독 구독 구독.